6시 4분 장항선 경유 익산행 무궁화호 열차 1553호 열차가 되겠고요. 옆에 거는 서대전 경유 논산 거쳐서 익산까지 가는 KTX 산천 열차. 그나저나 예, 지금 이 소음이 어마어마하죠. 역동적입니다. 정말 다이내믹하게 느껴지네요. 한번 여기 보면은 이제 산천 청룡 단편석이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된다고 봐야죠. 여기 좀 소리가 좀 세서 좀 가서 보니까 이제 기관차가 있고요. 저 뒤에 동력차가 편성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5칸. 그러니까 이게 그 장항선이 그 고속철이 안 다니는 곳이라서 좀 이제 그 무궁화호가 좀 긴 편성이죠. 다른 이제 일반적인 상황에 비해서.
6시 25분에 광주행의 무궁화호 1422 열차가 8인방 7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광주행 첫
내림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Moving Mugunghwa train number 1425 departing for Gwangju at 6:25 is now approaching platform 7.
번째 무궁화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보니까 KTX가 이쪽으로 통과를 하거든요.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통과선이고 저쪽 서울역 통과선, 방향 통과선은 저쪽에 있는 거죠.
6 時25 分 に광주 무궁화 1421号列車が扉の中到着しております。黄色い 線から手を離さないでください。
요거는 이제 전차. 불 하나만 켜고 들어오더니 접근하면서 세 개로 이제 불을 켜는군요. 여기 이제 광주행. 이것도 역시 5호차까지 있군요. 아, 예, 이게 참 좋은 열차인데. 광주행 열차 5호 열차까지 들어왔고요. 이제 요거는 다시 이제 익산, 익산의 장항선 경유 익산행 열차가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타고 갈 차는 이제 이 열차입니다. 장항선을 어디 보자. 가장 최근에 제가 장항선을 탔던 거는 아마 작년 여름에, 여름 또 여름을 맞이하는데 기차여행 집중적으로 할 때 그때 장항까지 다녀왔던 기억이, 그게 이제 장항선을 마지막으로 탔던 것이고요. 이제 오늘 다시 장항선 열차를 탑승하게 됐습니다. 용산에서 광주 가는 열차고, 그러고 보니까 작년 여름철에 다 탔었군요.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재래선 특히 그 무궁화호 열차가 이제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아 가지고 이제 집중적으로 무궁화 열차를 기회가 되는 대로 많이 타기 때문에 많이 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내일로 티켓이라든가 이런 걸 타고 이용할 때는 모르겠는데, 제 돈 내고 탈 때는 싼 걸 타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구성을 보면 예, 이 전기기관차에는 동력차가 없고요. 여기 이제 디젤 기관차로 운영하는 이쪽, 요 편성에는 예, KTX 산천 단편성이구만. 이것도 단편성이고 동력차가 이렇게 예, 편성이 돼 있죠. 예. 아무래도 이제 장항선에는 이제 고속열차가 다니지 않기 때문에, 출입금지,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 재래선 열차가 여러 가지 여건에 비해서는 상당히 성하다. 예. 그래서 이제 재래선 열차가 생각보다는 편성이 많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그 편성도 좀 긴 편이죠. 중간에서 탑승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모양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예, 여기 이제 마지막 칸입니다.